정보의 양, 들어가는 우리의 의식으로 들어가는 정보의 양은 어느 순간이든 우리의 의식으로 들어가는 정보의 양은 뭐뭐라고 일컬어진다? 인지부하라고 일컬어진다. 우리의 인지부하가 초과를 할 때, 능력을, 우리의 working memory의 능력을 초과하게 될 때 우리의 지적 능력은 타격을 입게 되겠지. 정보가 지나간대, 들어가, 우리의 들어가고 나가 우리의 생각 속에 너무 빠르게 뭐뭐해서 우리는 절대로 얻을 수가 없어. 좋은 정신적 이해를 그 정보에 대해서. 정보가 들어가고 나와 우리의 생각을 너무 빠르게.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얻지 못한다. 좋은 정신적 이해를 그 정보에 대해서. 정보가 빨리 지나가고 나가버리면 어때? 기억할 수가 없잖아. 이것이 이유가 된다. 여러분이 기억할 수 없는 이유. 당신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엌으로 갔는지를 기억할 수 없게 되는 이유가 된다. 그 정보는 사라져버려. 뭐뭐 하기 전에 우리가 갖기도 전에 기회를 이동시킬 기회, 그 정보를 우리의 장기 기억으로 이동시킬 기회, 그리고 그 정보를 우리의 지식 속으로 엮어 넣을 기회를 우리가 가지기도 전에 그 정보가 사라져버린대. 우리는 기억한다. 더 적게 기억한다. 우리의 능력, 생각하는 능력, 비판적으로, 개념적으로 생각하는 우리의 능력은 약화된다. 과부하가 걸려버린 working memory는 또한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다. 우리의 주의 산만함을. 결국 신경과학자인 TK가 has pointed out, 지적했던 것처럼 우리는 기억을 해야만 해. What, 요 it is를 없다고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해봐. 것을, 우리가 집중해야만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여기에 설명을 했으니까 이걸 이해를 하고 전혀 모르겠다 그러면 it is를 생략하고 해석을 하면 돼. 명령문 and는 if랑 같아. if. 잃어버려라. 당신이 이해하고 있는 것을 그 것에 관하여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당신이 이해하고 있는 것을 잃어봐. 그러면 여러분은 알게 될 것이다. 주의를 산만하게 만드는 것이 더 주의가 산만하다고. 그래서 이 내용은 영작으로 좀 암기를 했으면 좋겠어. 역시 이 문장도 마찬가지고.